자, 저로 봐. 지나갔으면 지금 차 보고 일부러 그런 거야. 그래 가면 이러면
안 태워주고 가는 차를 보라고.
그래 가는 차를 그렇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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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잖아 이거. 그러면서 이렇게 다시 봐 이렇게.
<laughs> 자, 한번 더 움직여.
아, 이쪽 보고.
움직여야 돼, 움직여야 돼, 움직여야 돼. 자, 들어봐. 아니, 아씨, 그렇지. 왜 그러면,
그래.
그렇지.
아, 손 이러지 말고.
자, 잠깐만 한 번만 더 찍, 그렇지. 해봐, 해봐. 아니, 에이, 그 행거 방, 그렇지. 어. 오케이. 자. <laughs> 웃으면 안 돼. 여자는 웃으면 안 돼. 여자는 웃으면 안 돼. 잘못 골랐다. 자, 하나, 둘, 자. 다시. 하나, 둘, 셋, 오케이. 고기, 그리고 고기 숙이서. 그리고.
내가 딱 하고 하면서 그때부터
그러니까 그리고, 그래, 고기 숙이셔야 된다고.
그리고 고개 숙이고 있어요?
그래, 그럼 같이라고. 응.
그거 안경을 벗을 거랬다.
그, 그럼 다시 찍으면 되지. 자, 이제 안경 벗어라, 거기서. 오케이.
저 거기서 한번 찍고.
어, 오케이.
사진 지켜줘.
어, 오케이. 오케이. 자. <laughs> 야, 야. 자, 그럼 가면서, 야, 어. 아니, 요번에, 아니, 해결은 잘했어. 해결 잘했는데, 응. 마무리는 가만히 있어야 돼.
아, 하고 나서?
저게
그렇지. 움직이면 안 된다니까.
그 포지션을 잡아야 돼.
그렇지. 예?
그거 하고 나서 차를 잡아야 돼.
예. 이, 이, 근데 이게 여기서 푸하면 안 돼. 뛰고, 이러면서 탁 뛰어야지. 그렇죠?
아, 끼고.
그렇지. 여기서 취하면 필요 없잖아.
하고 이렇게 하고 나서 그거 하니까 아까 저기 차 그냥 잡을 따니까 도망갔네 막 그런 거 막 막 일어나고.
어. <laughs> 그렇지. 응. 응. 자, 자, 들어가 볼게요. 자, 잠깐만요. 오케이.
에이, 에이.
아, 니 봐야지.
나, 나를 보고서 확
보고 해야지. 응. 보고, 보고. 이래, 이렇게 넣어야지.
저거를 잔을 봐봐.
아니, 웃으면 안 되지. 응.
봐봐, 잔을 이거 마셨잖아. 마시고 이거 뛰어넘고서 이래야지.
<laughs> 그렇지. 그렇지.
잔을 내려.
어. 그렇지.
어, 그렇지.
그렇지. 어, 어, 어.
그거야, 그거야. 그러고서 나를 보고서 아이씨 이래.
그러니까, 진짜 니케 한 놈, 아까 전에 니케 놈 만났잖아. 그 재수 없다는 거지, 있잖아. 근데 딱 보니까 재수 없는 거지.
그러니까 아이씨 또 만나네, 또 만났어. 막 그래.
응.
계속 씨발 그렇게 해줘.
자. 자, 오케이.
에이, 에이.
자, 됐어. 자, 잘했어.
어, 좋았어. <laughs> 좋아.
잘했는데. 자, 한 번만 다시.
좋았어.
자, 바스트.
좀 더 리얼하게.
자, 바스트.
어, 좀 큰 얼굴이야.
어, 어.
좀 짧게.
응, 잠깐만.
행동은 좀 짧게. 큰 얼굴이니까.
자, 짧게 하면 돼.
음.
오케이.
에이, 에이.
오케이. 자, 잘했어.
와, 잘했어, 좋았어. 좋았어. 저기서 한번 나 다시 따줘야 돼.
자, 어, 그래, 그렇지. 요 뒤에서 니, 니, 니 걸치고 들어갈게 또. 치야 돼. 하나, 둘, 셋, 오케이. 자, 니 클로즈만 잡을게. 니 클로즈. 자, 쳐다보고. 자꾸 쳐다봐. 이러다. 오케이. 자, 가만히 있어. 그대로. 오케이. 오케이. <laughs> 오케이. 잘했어. 오케이. 올라, 올라, 올라 쳐다봐. 올라 쳐다봐. 딱, 자, 가만히 있어. 오케이. 잘했어. 자, 니 빨리, 니 가. 가.
조금만 이렇게
자, 딱 보고 빨리 좀 뛰어, 뛰어나와.
조금만 이렇게 해놨다. 여기다가 나무만 연식이 꽂아.
니가, 내가 하나, 둘, 셋 하면 뛰어나와. 알았지? 어, 니는 그래 가고.